일단 탐사자 오늘 안 한다 했는데, 아, 있다고요? 감사합니다. 어쩌다 제가, 아, 이때 있네. 감사합니다. 아, 디옵을 아까 받았네. 일단 빠르게 작업, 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 잠시만 지울게요, 이거. 잠시만 지우고, 일단 이렇게 집중해서. 가보자! 어, 키캐면 가야죠. 아, 왜 그러세요? 알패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 쓰셨네. 그럼 괜히 뺐네, 이거. 에이, 얘기하시지. 괜히 뺐네, 그러면. 에이, 요거, 에이, 요거, 협동효과 깼다, 내가 실수로. 어, 자원화삼 있다. 아마 포세이돈 형님이랑 그 플랜길드 분들이랑 아마 적일 거예요, 형님들. 근데 저는 형님들 아까 그거 아시죠? 최선을 다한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이 포세이돈 형 길드 적 길드 분들 치면은 시원하게 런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어, 싸움은 없어요. 무조건 런이에요. 아시겠죠? 와, 딜 미쳤다리. 이거 강력치 안 먹은 것 같은데. 와, 잠깐만요. 도핑 먹을 게 존나게 많아요. 먹었어요. 예. 먹었어요. 신비의 물약은 안 먹어도 되겠죠, 요거는? 예, 먹었어요. 접을 근데 방금 받은 게 아니라 접 받고 반지 뜬 거야겠다. 고고. 자, 그래서 이 캐릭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이 캐릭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아폴로 먹으면서. 와, 근데 아폴로를 아, 안 쓰시고 얘를 쓰나 보네. 와, 이게 더 비싸거든, 어떻게 보면은. 금방 쓰고. 어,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어, 메메토님 또, 야, 메메토님이 신기하게도 이런 거 새로운 거 할 때 잘 보시, 오시네. 우연이 아닌 것 같은데. 옛날 캐릭, 인트 사 캐릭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옛날 캐릭 인트 사 맞습니다. 있어요? 아, 죄송해요. 너무 많으셔가지고. 찾았다. 아폴로 먹어야지, 이건. 팔 차원. 어, 찾았어요. 고마워. 잘 찾으시네. <laughs> 고맙습니다. 저 찾았어요. 고마워요. 오케이.
와, 센남 기캐 진짜 저 전에 프리아 서버 하고 나서 오랜만에 본다. 그때 아마 닉네임 까먹었는데 좀 센 캐릭 있었거든. 프리아 때 샤몬, 샤몬 닉이었나? 닉, 아, 왕추, 왕추, 왕추. 와, 몹 녹습니다. 레벨은 팔백팔십 대예요. 팔백팔십 대. 퀘스트는 all 민성. All 민성 방방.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캐릭을 계속 키우시는 분이다 보니까. 와, 미쳤어요, 딜. 순스트 천삼백칠십 대예요. 정확하게 그 스텝 몇인지는 그 자기 보면 있던데 내가 몇인지 까먹었네. 야, 드디어 석호 형님한테 기캐를, 좋은 기캐 보여줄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 와, 요즘에 형님들 약간 기캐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나도 진짜 힘들었는데 드디어 우리 포세이돈 본주님 또 감사합니다. 와, 또 존나 우연히 또 갑자기 연락 주셔가지고 또 원래 또 저한테 컨텐츠 많이 주, 주셨던 형님이에요. 어, 돈 잘 뜨네. 장문은 없어 보니까. 그 데메테르도 없어 이 형님. 형님도 지금 보면은 레벨업 하는 사람이라서 크로스예요. 그러니까 템은 잘 안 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또 센남 좋아하시구나. 인정. 이거 접 다시 받고 좀 활동적으로 다 다녀야겠다. 혹시 그 포세이돈 본주 형님 게임하고 계시면은 혹시 디옵 가능한가요? 디옵? 이게 또 그래도 또 그 보리 형님 디옵 써도 되긴 한데 이게 존나 이게 그게 지킬 건 지켜야지. 보리 형님이랑 또 전에 여기 이 포세이돈 형님 길드랑 저 길드다 보니까 적이다 보니까 또 좀 그렇지. 아무리 내가 하고 내가 하고 있다 해도. 혹시 포세이돈 형님 접 받을 수 있나요? 입구로 갈게요. 접 받을 수 있나요? 아마 적게 있으실 거예요. 사 층. 보통 오늘 보통 라인분들 다 길드에서 공유해가지고 다 적혀 있거든. 무조건 있어. 네, 접 좀 주세요. 어, 요것도 보령 거 접, 적게 쓰기에는 이게 또 이제, 어, 아무리 제가 하, 하더라도 또 여기 또 스토리가 있다. 그래서 상도덕은 제가 지킬 줄 안다. 혹시, 아, 이거구나. 철방 안 끼고 했네. 자, 악반밖에 없으신가? 마반을 튕구고 싶은데. 그렇지. 이거 어떻게 끼세요? 못 끼네, 이거. 아, 이거 설마 매, 매직 갑옷 끼고 마반 튕굴 수 있네, 형님들. 에이치알 이십 똥. 아씨, 찾기 힘들어. 어. 어, 도일, 이거, 본섭이 본섭.
<laughs> 사차가. 사, 매직, 매직 끼면 돼, 매직. 어, 했어, 했어. 저도 그래도 좀 게임을 그래도, 어, 하긴 했어서. 이러고 내가 뭘 먹는다 했, 아, 아니구나. 어, 후안 데이비스 오랜만이야. 형님들, 저 후안 데이비스 한국 사람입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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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헤이, 브로. 오랜만이다. 어, 다운이 형님도 기캐를 원하셨구나. 형님들 왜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다운업, 아이고, 다운 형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하트 해드릴게요.
정다운님 슈퍼채팅 이천 원 니하.
아, 근데 우-, 웃긴 건 형님들, 예전에 내가 기캐만 존나 할 때 있잖아.
니하 멘탈 또 오늘은 기캔가요?
그때는 또 불캐 보고 싶다, 얼캐 보고 싶다 엄청 하셨거든.
화이팅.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형님. 형님들을 다 만족을 시킬 수가 없어. 이거 인정하는 부분? 전에 기캐 매일 할 때 그때는 또 이제 형님들이 얼캐 불캐 보고 싶다 했거든. 기캐 그만 보고 싶다고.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이거는. 그래서 내가 진짜 매일 했다는 거에 좀 박수 좀 쳐줬으면 좋겠어, 형님들 진짜. 어. 아유, 공개해요. 아, 옆구리. 응. 근데 그게 기캐 하나 또 한창 할 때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게 다 만족시켜줄 수가 없어요, 형님들. 옵션 공개 가능합니다, 형님들. 그러면 이제 도핑을 한 상태긴 한데, 잠시만요. 퀘스트 올 민성이에요. 팔 차원. 옆에 적어놔야겠다. 와, 타격감 지리긴 하다. 탐사자 오르면 한다. 자, 뭐 쓸라 이제 까먹었어. 팔 차원. 요렇게 하면은, 아, 민성인데도 딜이 세구나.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 자, 템 일단 공격하겠습니다. 추공팔에 십자팔에 추십, 방어육, 밀교도 레, 레벨이 안 돼요. 어, 메멘토니 아까 채팅 못 읽어 죄송합니다. 놓쳤네요. 추공팔, 공소구에 드남추 십자, 돌반이 아이의식 추십. 이거 수리 내가 오늘 방송하기 전에, 아니 방송이 아니라 캐릭 끄기 전에 꼭 해줄게요. 아이엑 십오, 야, 잘못 꼈네 이거 형님. 내가 잘못 꼈구나. 죄송합니다. 추십, 아이엑 십오, 스트팔 추십, 내검 오 강에서 삼십 강, 추공팔 십자십, 드남추 엘려추 추십, 청방구 추십, 공팔에 몬추팔 추십, 번장, 아까 요거랑 비슷한 거 팔더라 누가. 추공팔에 십자팔에 아이엑 십 추십. 자, 스핑 삼, 공속팔에 몬추팔에 추십, 벨트 저번에 니아가 띄운 거죠, 이거 형님들. 컨텐츠, 컨텐츠, 컨텐츠 주셔가지고. 방퍼 십오, 방어 십, 방퍼 팔에 십자 십오, 밀교도, 밀교 기록 삼 강. 이거 사 강 컨텐츠 주신다 했는데 아마 지르셨나봐요. 실패했네 보니까. 이거 예전에 니아 방송으로 육 차 이 강 띄우신 거. 어. 공팔에 몬추 육에 방, 방 십자. 아마 이 추십도 있는데 추십은 빌려, 기론분 빌려 주, 줬답니다, 형님이. 추십도 따로 있어요, 추십도. 코튬은 추공삼 십자사, 추, 몬추삼 십자사, 몬추사 십자사, 몬추사 십자사, 날개가 십육 퍼센트입니다. 요거는 뭐 탐검 넣었네요. 탐검 넣었고 추공 십자, 추공 십자 요렇게 넣으셨습니다. 요거 박진태 선수 투명 세트 이거 할 낄 때 세트 효과가 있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작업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지역, 각 지역별로 다 가볼게요. 밀교도 랩잼은, 랩제는 구백일입니다. 구백일. 와, 근데 이거 시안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보자. 어, 중임진은 들어갈 수 있는데 중임사는 못 들어가요. 중임사 랩제 구백이에요. 그래서 일 케이를 못하는 캐릭이에요, 이 캐릭은. 일 케이 하려면 레벨 구백 이상. 그냥 엔간하면 뭐 탐욕 보스나 뭐 이, 뭐, 뭐 드라코리치나 뭐 이 정도까지 보스만 잡고 좀 라인분들 많이 가는 보스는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대한 필드 작을 좀 찍고, 이거 적길, 어, 그, 그것일 텐데 아무튼 그, 그래요. 서로 이제 아, 먼저 안 치면 뭐. 그래서 저는 무조건 런이에요, 런. 플랜길드가 진짜 요즘 고래분들이 엄청 많으시네. 라인급이야, 라인급. 아마 딱 저게 뉘앙스가 딱 순차 도시는 것 같은데, 느낌이. 작업은 아닌 것 같고. 순찰하는 것도 막상 재밌어요, 형님들. 어. 또 작업의 재미가 있는데, 또 순찰만 하시는 분도 계세요. 순찰만. 순찰 재밌어요.
일단 케이스가 만약 이 캐릭이 팔, 팔 차원이잖아요. 올 추공으로 했다. 그러면 더 높습니다. 어, 딜 존나 세긴 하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퀘스트가 그 민성, 민성이지, 민성. 존나 세긴 하다. 밀고 접근 느낌이 하네. 아, 존나 세네, 딜이. 세긴 세다. 자, 바로바로 보스 잡으러 가볼까요? 아, 근데 오 층 문서가 없네. 바로 보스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레벨업, 레벨업 하는 사람 없기를. 이렇게 가다 보면은 하, 엔간하면 있더라고. 안 보이길 바라면서. 근데 또 제가 가다가 또 검열해도 되긴 해요. 장로 없네요. 장로. 장로 없어요. 장로 없는 캐릭. 이 아누스는 아, 만스트가 맞아도 아파요. 얘는. 피 많이 달죠. 야, 아프다, 이 형님들. 센 애다. 그냥 잡, 시범으로 잡아봤어요. 어! 장로가 있네요? 죄송해요. 와, 백오십이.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죄송해요. 아, 장로가 없다고 들었는데, 정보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안 봤어요. 죄송합니다. 아, 봐야, 네, 봤어야 됐는데. <gasps> 장로 백오십이 있어? 그러면은, 만스트는 그냥 찍겠는데? 아, 만스트가 문제가 아니라 이 형님은 덱스를 좀 올려야지, 덱스를. 그죠? 왜냐면 인트 살아가지고, 구백 찍으려면 진짜 엄청난 노력을 하셔야겠다. 아마 점사 심할 텐데. 대단하시다. 어, 보통은 이러면 그냥 만스트 찍고 그냥 포기하고 이제 인트 까거나 아니면은 이제 작업 위주로 하죠. 작업하도 덱스가 오르긴 하거든.